11월 11일 목요일 김유정의 톡톡동해안입니다. 시민들을 대상으로 글쓰기 강좌를 열고 있는 포스텍 문명시민교육원에서 올해는 포항의 길을 주제로 강좌를 진행하고 그 결과물인 책도 발간했는데요. 포스텍 인문사회학부 노승욱 교수와 이야기 나눠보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노승욱입니다.
네, 우선 이 포스텍 문명시민교육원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주시죠.
포스텍 문명시민교육원은 21세기 한국 사회가 필요로 하는 사회적 자양분인 문명시민의식을 함양하기 위해 설립된 포스텍 인문사회학부 산하교육기관입니다.
네.
다양한 분야에 대한 강연을 통해 인문학적 소양과 과학기술 문명에 대한 이해를 증진시키는 고품격 시민교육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대표적 강좌로는 포항 시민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문명시민 강좌가 있습니다.
네.
이번 학기에는 AI 세상에서 인간을 찾다라는 제목으로 인문과학 예술 융합 강좌인 헨사 강좌가 첫 선을 보였는데요.
네.
과학문화도시인 포항과 융합인재 양성대학 포스텍의 정체성을 새롭게 확립하기 위해서 이러한 융합 강좌가 앞으로 자주 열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동안 글쓰기를 주제로 다양한 강좌를 진행해 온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주 유명한 작가와 또 전문가들이 포항을 찾아서 좋은 강의를 들려주셨습니다. 어떤 분들이 오셨죠?
그동안 문명시민 강좌와 일상의 글쓰기 강좌 등의 수많은 작가와 베스트셀러 저자분들이 다녀가셨습니다.
네.
김훈 작가님, 공지영 작가님, 은희경 작가님, 또 반기문 이사장님, 유홍준 이사장님, 서명수 이사장님, 정재승 교수님, 김상욱 교수님, 최임철 교수님 등 정말 많은 분들이 포항 시민에게 뜻깊은 강연을 해주셨습니다.
네. 정말 반응이 좋았었는데요. 이 코로나19로 시민 강좌도 차질이 있었을 것 같은데 올해는 다행히 진행이 됐었네요.
올해 진행됐던 포항의 길이나 작년에 열렸던 코로나 시대 글로 마음을 잇다와 같은 일상의 글쓰기 강좌들은 모두 현장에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네.
강연자와 수강생 모두 열 체크를 하고 입장한 후에 마스크를 착용한 채 강연을 진행했지만 코로나 방역을 불평하시는 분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네.
그만큼 글쓰기에 대한 뜨거운 열정이 있었고요. 이번 학기에는 처음으로 온라인 시민 강좌를 열었습니다. 코로나 방역을 위한 것이기도 했지만 온라인 시민교육 플랫폼을 새롭게 시도해보자는 취지도 있었습니다.
네.
온라인으로 강좌를 열다 보니 포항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접속하셨고 멀리 독일에서 강연에 참석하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 포항의 길을 주제로 정한 이유가 있을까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팬데믹이 발생하자 하늘길, 땅길이 모두 막혀버렸습니다.
네네.
이동과 여행이 제한되면서 일상의 주된 공간인 내 동네, 내 고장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네.
자연스럽게 포항의 길에 주목하게 됐죠.
네.
단순한 통행길이 아닌 삶의 길, 역사의 길, 문화의 길을 찾아서 글로 써보자는 취지로 포항의 길을 주제로 정하게 됐습니다.
네.
강좌를 진행하면서 또 에세이집을 편집하면서 포항의 길에 대한 시민들의 열정이 엄청나게 뜨겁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네네.
마치 포항의 길에 값진 보물이 묻혀있기라도 한 것처럼 정말 열심히 길을 답사하고 원고를 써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만든 2021 포항의 길 지도가 우리를 미래로 이끄는 보물 지도와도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 책에 소개된 포항의 길을 따라가다 보면 포항의 미래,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그럼 어떤 분들이 또 강사로 참여하셨나요?
네. 포항의 길 강좌를 열면서 서명숙 제주올레 이사장님을 첫 강연자로 모셨습니다.
네.
제주와 포항은 유사한 점이 많은 지역인데요. 전 국민에게 많이 알려져 있는 지역인데 반해 고립감과 고독감이 많은 곳입니다.
네.
포항과 제주는 조선시대에는 유배지이기도 했습니다. 그러한 곳에서는 길이 갖는 의미가 남다를 수밖에 없는데 지역민들이 희비애환의 스토리가 길에 고스란히 투영되어 있습니다.
네. 네.
포항의 길이 출간되고 포항시와 서귀포시가 이참에 자매 결혼하면 어떻겠느냐는 말씀을 서 이사장님과 웃으면서 나누기도 했습니다.
네.
포항의 길 강좌에는 포항지역학연구회 이재원 대표님, 포항 출신 동화작가이신 김일광 작가님도 강사로 참여하셨고요.
네.
포항시민 10년 차인 저와 포항에서 3년간 유년 시절을 보냈던 김명훈 한국교원대학교 교수님이 강사 겸 글쓰기 지도교수로 참여했습니다.
네.
그 외에도 송옥은 포스텍 문명시민교육원장님, 김철식 한국학중앙연구원 교수님, 이상준 포항문화원 부원장님, 구자현 조은설림 병원장님, 박경숙 다락방 미술관 대표님 등이 에세이집의 전문가 필진으로 참여하셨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번 이런 강좌를 듣고 수강생들이 직접 글을 써서 이번에 책도 내셨는데요. 제가 보니까 책이 정말 잘 나왔더라고요. 어떤 포항의 길을 담고 있는지 좀 소개를 해주세요.
네, 포항의 길은 24명의 공저자가 자신의 관점과 체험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길을 직접 답사하고 이름을 붙여서 글로 완성한 것입니다.
네.
문화기획자, 향토사학자, 교수, 공무원, 주부, 직장인, 은퇴교사, 사회복무요원 등 다양한 시민들이 저자로 참여했습니다.
네.
24명의 필자가 담아낸 포항의 길은 포항 시민들이 희로애락이 어우러져 있는 일상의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책을 출간하고 보니 미래의 문화도시 포항으로 나아가는 길을 이 책이 담아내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포항에 살면서 늘 다니는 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고 또 더 깊이 느끼는 시간이 되지 않았나 싶은데요. 이 책이 그러면 어떻게 읽혔으면 하고 바라십니까?
네, 흔히 포항하면 산업도시로 인식하는 경우가 많죠.
네.
그런데 포항은 산업, 교육, 군사, 자연 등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미래형 문화도시입니다. 환동해 문명시대의 포항은 새로운 문화의 길을 만들어서 땅과 바다, 하늘로 이어주는 문화 기점 도시의 역할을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CBS 방송을 듣고 계시는 애청자분들께서도 본인이 매일매일 걷는 일상의 길에 대해 성찰하면서 글을 쓰기 시작하신다면 포항의 길은 끊임없이 이어져 나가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내년에도 이런 문명 시민 강좌는 계속되나요?
문명시민 강좌는 포스텍 문명시민교육원의 시그니처 강좌입니다.
네.
앞으로도 포항 시민들과 함께 동행해 나갈 것입니다. 그 외에도 고전의 재발견, 일상의 글쓰기, 인문학 강연, 행사 강좌 등 우리 시대 최고 지성의 강좌가 포항 시민을 위해 새 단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강좌들도 기대가 되는데요. 끝으로 바람 덧붙일 말씀 전해주시죠.
네, 이번에 포항의 길이 발간되면서 포항 시민뿐만 아니라 전국 각 지역에 있는 시민들로부터 진심 어린 축하 인사를 받았습니다.
네.
그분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은 이 책을 통해 포항을 방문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다는 것과 자신들이 사는 지역의 길을 주제로도 이러한 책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네.
참 보람이 있었고요.
네.
저는 앞으로 포항의 문화 콘텐츠 스토리텔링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갈 생각입니다. 포항의 문화 콘텐츠들이 저마다의 이름을 가진 꽃으로 피고 별처럼 떠올라 새로운 존재로 인식될 수 있도록 문화도시 포항을 인문학적으로 디자인해보고자 합니다. 끝으로 포항의 길이 출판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이 자리를 빌려서 감사를 드리면서 포항의 길을 찾아서 문화도시 포항을 방문하시는 분들이 앞으로 더욱 많아지시기를 기대합니다.
네. 최근 날씨가 쌀쌀해지긴 했지만 또 걷기 좋은 날인 것 같은데 우리가 우리 지역의 길, 이 포항의 길을 걸어보는 것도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포스텍 인문사회학부 노승욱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